삼 호선 삼송 역세권 이천오백십삼 실 대단지 고정 수요, 연간 팔백칠십만 삼송역 이용객 수요. 힐스테이트 삼송역 스칸센의 성공 분양, 이제 힐스 에비뉴로 그 명성을 이어갑니다. 압도적 프리미엄으로 빛나는 단 하나의 상가, 힐스 에비뉴 삼송역 스칸센.
찾아가고 싶고 머물고 싶어지는 공간, 힐스에비뉴 삼송역 스칸센은 특별한 스토리를 담았습니다. 나란히 이어진 건물들로 독특한 풍경을 자아내는 코펜하겐의 항구 니하운. 야외 테라스가 즐비한 거리와 운하를 가로지르는 다리, 편안한 휴식처가 되어주는 작은 정원까지. 머물고 싶은 특별한 공간이 될 테마가 있는 스트리트몰. 이제 삼송역 상권의 최중심, 힐스에비뉴 삼송역 스칸센에서 시작됩니다.
힐스 에비뉴 삼송역 스칸센은 이천오백십삼 실 대단지 오피스텔인 힐스테이트 삼송역 스칸센의 독점 상가이며 지하철 삼 호선 지티엑스-A 및 신분당선 등 트리플 역세권의 완벽한 입지를 보유합니다. 또한 일산, 은평, 원흥, 지축의 배후 수요를 품고 있으며 여기에 연간 약 팔백칠십만여 명의 이용객이 예상되는 삼송역 역세권도 집객력이 극대화됩니다. 가시성 좋은 대로변에 위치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고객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 스트리트형 상업시설이며 세 개의 테마로 구성된 거리와 테라스 설계로 탁월한 희소성을 가집니다. 팔 년 연속 대한민국 명품지수 일 위 현대건설이 짓는 브랜드 상가로 뛰어난 투자 안정성을 자랑하며 고객의 다양한 니즈와 라이프 스타일을 고려한 다양한 콘텐츠로 방문객 체류 시간이 극대화되는 가치를 만날 수 있습니다.
도심 속 푸른 자연의 여유를 느끼며 산책하듯 걸어가 보는 정원. 북한산이 내다보이는 테라스 카페에 앉아 천천히 느껴보는 커피 한 잔의 향긋함. 공중으로 펼쳐진 다리 위에서 바라보는 아름다운 힐스 에비뉴의 풍경. 유럽의 어느 골목길을 여행하듯이 즐겨보는 쇼핑 시간. 도심 속 쾌적한 휴식을 만끽할 수 있는 자연 친화적 쇼핑 공간. 힐스 에비뉴 데이.
퍼펙트 입지, 퍼펙트 수요, 퍼펙트 가치. 삼송역 프리미엄을 완성하는 랜드마크 상권의 중심, 힐스 에비뉴 삼송역 스칸센.